한 판 더 하자고요.
뒤엎을 수 없어.
이거 봐라.
끊임없는 너. 본질은 한결같지. 천천히 하자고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기다리면 침착해. 먹었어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어려움 없도다.
우, 힘내볼까? 기회를 받. <laughs> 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아,
하나가 되리라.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 기다리면 났다. 살아. 왔다. 먹었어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땡 좀 잡게 해줘, 제발. 으. 와, 땄다. 살살. 우, 힘내볼까? 땄다. 먹었어. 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음향의 변화.
준비됐어? 이런 느낌이 어때?
어? 생명은 숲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나랑 다 흔들리지 마. 예!
강화가 밥그릇.
아야야.
정신 차려. 조급해하지 마.
아야야. 살살할게. 우, 힘내볼까? 기회를 땄다. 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예! 땄다. 먹었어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어, 땡 좀 잡게 해줘. 제발. 으. 와, 땄다.
어.
절감식! 시원해요. 공연을 시작합니다.
하늘 위 구름을 페리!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 위험을 좋아해. 합주.
힘을 줘!
고마워요. 목이 한결 편해졌어요.
다시! 그래 너!
응, 괜찮아, 괜찮아.
그래 너! 해줄래! 가르리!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가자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녹여주마! 산이 무너지리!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 가자!
그래 너!
게임은 이미 시작됐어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쌤이 한번 좀
녹여주마! 하늘 위 구름을 페리!
구름의 무게를 느껴봐.
해줄래! 가르리! 목숨을 지켜줘! 도와줘서 고마워! 참!
좋아해. 합주. <laughs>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무서워요.
도망치지 마.
힘을 줘! 도와줘서 고마워!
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!
오늘 밤 물결 메아리. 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.
실력 좀 볼까? 하! 녹여주마!
모두
다시! 하늘 위 구름을 페리!
쌤이 한번 좋군.
해줄래! 가르리!
전부 다.